맨 땅에 삽질인가 했더니 아하, 흙을 담으시네요. 이 흙이 특별한 건가요?
마사토. 예. 이 안에 좀 광물이라든지 모든 게 들어있다고.
아하, 이 마사토가 애플망고의 당도를 올리는 비법이군요.
마사는 항상 필요하지.
얼마나 애플망고에 좋은 건지 세 자루씩이나 넉넉히 담아가는데요. 이 마사토를 어떻게 쓰는지 챙겨봐야겠죠. 물 호스를 당겨오고 또 다른 재료를 준비합니다.
다 넣어.
이게 뭔가요?
코코피트, 코코넛 껍질. 이거 뜯어.
코코피트 덩어리가 거의 분리되어갈 즈음.
요 펄라이트 넣자.
펄라이트, 이건 또 뭐죠?
돌 튀긴 거. 몸보담도 한 10배 정도 물을 흡수를 많이 해요. 건조할 때는 내놓고 또 물이 많으면 지금
마사토와 코코피트, 펄라이트가 고루 섞이도록 작업을 해주는데요. 그렇다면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?
마사, 펄라이트, 코코피트 3분의 1씩. 코코피트 같은 거는 한 1년 되면은 썩어가지고 없어진다고. 없어지면은 자꾸 흙을 보충해 줘야 되잖아. 그런 요 비율을 하면은 그럴 필요는 없지.
1년 동안 분해되어 좋은 양분이 되는 코코피트와 수분의 흡수와 배수가 잘 되는 펄라이트, 그리고 흙을 단단하게 하고 뿌리 활착 효과가 있는 마사토까지 서로 상호 보완하며 작물의 성장을 돕는 삼총사입니다. 이 상토를 다시 큰 자루에 담는데요. 혹시 여기에 망고를 심어요?
망고는 직근성이라서 땅에 심으면 계속 밑으로 내려가요.
직근성? 뿌리가 수직으로 계속 내려간다고요? 그럼 뿌리가 뻗지 못하니까 자루에 심으면 안 되잖아요.
땅에 심는 토경재배는 수분 관리가 어렵다고요. 이 백재배는 당도를 올릴 때 물을 줄인단 말이에요. 이제 관리하기가 토경보다 뭐 유리하지. 왜냐하면 토경은 뭐 큰 건 한도 없이 잘 크니까.
땅속에 뿌리를 뻗어 수분 조절이 어려운 토경 재배와는 달리 자루 재배는 대형 자루에 작물을 재배하는 방식으로 수확 시기에 인위적으로 수분을 제한할 수가 있어 당도를 높이는 데 최적의 방법이라고 합니다.
한 포기 심어 볼게요.
자루 재배로 수분 공급을 조절하는 방법은 당도를 올릴 뿐 아니라 겨울철에도 수분 공급을 제한해 애플망고 나무가 휴면기에 들어가도록 유도하고 이듬해 봄 건강한 나무로 깨어나 높은 수정률을 올리도록 조절한다고 합니다.
이제 휴면시킬 때 물을 줄이고 또 꽃 키울 때 이제 뭐 물을 어떻게 주고 그리고 당도를 올리고 뭐 이런 게 유리하지. 그래서 이제 백재배를 했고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, 온도 관리와 자루 재배법으로 당도를 올려라.